아니 근데 내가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진짜 그런지 안 그런지를 떠나서 나를 애기배라고 해주시잖아.
네.
어 아니잖아.
그러니까, 그러니까 모르겠는데 애기배라고 해주시잖아. 그 형은 무슨 배야?
나? 나 지금 배 근데 좀 나왔어. 이게 확실히 나이가 있나 봐.
아니야 형이 진짜 형이 탄수화물을 너무 좋아해서 그래.
아니 아무튼 그래서 지금은 약간 청소년 아니 한 사춘기 배.
사춘기 배. 아니 개인 이게 탄수화물 얘기하니까 생각나는데 보통 막 고깃집을 가면은 볶음밥 있는 집을 가면은 나는 밥을 안 먹어 앞에 뒤에 볶음밥 먹으려고 안 먹는단 말이야.
어려졌네. 음. 아.
진짜 공깃밥 두 그릇 비우고 볶음밥까지 먹는 거야. <laughs> 진짜 진짜.
아니 고기만 못 먹겠더라고.
Yo, he's my
근데 맞아, 고기 먹을 때 밥 먹어야 돼.
어 고기만 먹기가 힘들더라고.
아, 아, 나 그리고
그래서 훠궈가 배가 안 차는 거야 솔직히.
아니 배 채우려고 밥 먹어?
어.
와.
그럼 뭐 하려고?
맛을 느끼려고 먹지.
아니
그러니까 배를 채운다는
어, 약간 미식가네, 미식가네.
어, 진짜 아니, 철학적인 질문이다.
미식가네.
아, 진짜 궁금한 게 운동하면 근육이 생기는 거 맞아?
그러니까 런쥔아.
아!
런쥔아.
궁금하긴 한데 나 진짜 너무
나도 아직 못 느껴봤지만 꾸준함이 중요한 것 같아.
약간 운동센터가 다 약간 사기 같아.
야, 얘가 제일 오래했어.
아니
콘서트가 힘들어? 운동 하루 하는 게 힘들어?
근데 이게 진짜 신기한 게 콘서트랑 운동이랑 다른 게 뭐냐면
콘서트는 진짜 그러니까 정말 힘든 거 그냥 숨이 헐떡이는 유산소고 그 다음에 근육 운동을 할 때는 근데 또 신기한 게 막 진짜 우리 막 춤을 엄청나게 힘들게 막 추고 왔어. 근데 운동을 해? 그럼 그 운동 근육은 또 다르다.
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그냥
네, 살아있어.
아니, 그래서 그냥 뭐가 더 죽을 것 같아.
이렇게 생각해. 봐봐. 콘서트는
아니 근데 콘서트는 그 사람의 그 약간 자극을 시키잖아. 되게 약간 좀 흥분하게 만드는 그게 있는데 운동은 힘든 거를 버티면서 해야 되는 게 그게 차이라.
어. 맞아, 맞아. 그 무엇보다 강도 자체가 콘서트가 난 더 힘들다고 생각하거든.
아니야, 힘든 게
강도 자체가 강도 자체는 콘서트가 더 힘든데 운동이 뭐가 힘드냐면 일단 가기 두 시간 전부터 가기 싫어.
일단 시간으로 봐봐.
아 맞아. 너무
근데 아, 본인을 이겨야 되는구나.
그걸 버티고 버티고 가.
정신력.
가면서도 고통인데 들기 전에도 고통인 거야. 그 공포. 그래서 들면서도 힘들어. 근데 더 문제가 뭔 줄 알아? 내려놓으면 그때부터 고통이 시작되는 거지.
아,
그리고
다음 날도 알배기.
다음 날 근데 이 알이 며칠 만에 풀리냐?
아.
아니야.
그럼 그 알 백이고 콘서트 한 적이 있어 없어?
있지.
있지.
와, 그때는 어떻게 최악이야.
난 되게 많이 항상 항상.
그때는 그냥 죽음이야?
아니 그게 못 느껴져.
못 느껴져. 안 느껴.
맞아, 맞아.
아 진짜?
안 느껴져.
아 그래?
그 고통이 안 느껴져.
난 되게 잘 느꼈어.
완전 힘들 것 같아.
아, 그래서 오늘 전날 운동.
근데 연습 때는 느껴져.
그러니까 콘서트는 아 근데 연습 때는 두 배로 아프긴 해.
연습 때는 그 즐거운 마음이- 어, 연습 때는 그 즐거운 그 이 콘서트의 그 즐거운 그 고통을 다 버티면서 연습을 하는 거지.
그 진짜. 아드레날린이 없는 거지. 똑같네.
근데 진짜 재민이랑 운동하면 안 돼.
나 한번 해봤는데.
그 재민이랑 운동하고 나서 다음날 콘서트인데 아침 일어났는데 팔이 안 펴지는 거야. 보통 여기까지 펴져야 되잖아. 근데 여기서 멈추는 거야. 어? 오늘 콘서트인데?